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곱창 전골과 요 청춘 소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술을 먼저 마시기 전에 제가 개발한 숙제 소재를 한 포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짠챙이님께서 선물로 보내주신 처음 먹어보는 술이에요. 이런 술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제가 이걸 인스타에 올렸더니 짠챙이 구독자님께서 이게 경남 소주라고 하더라고요. 좋은데이 만드는 그 무학 소주에서 만든 청춘 소주래요. 그래서 저 처음 먹어보는데 이 레트로한 디자인이 엄청 예쁘죠. 오늘은 이 선물 받은 청춘 소주에다가 1인용 소곱창 전골 해서 아주 깔끔하게 한번 술 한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맛일까요? 먼저 한 잔 따르고, 이 짠챙이님들과 혼술이지만 같이 한다는 의미로 짠챙이님들 잔도 따르고 <laughs> 여기 앞에 두고 짠챙이님들과 함께 마셔보도록 할게요. 나중에 이거 내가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짠! 어이구, 어이구. 짠! 첫 잔은 원샷. 국물 먼저.
죽이네요. 우선은 소스를 찍어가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삼겹이랑 같이 해서. 대창이 먼저, 곱창보단 대창이 크니까 대창이 먼저 많이 잡히네요. 주문은 소 곱창 전골을 하려고 했는데 소 대창 전골로 주문이 됐네요. 어쨌든 오늘 먹는 거는 소 대창 전골입니다. 당황스. 근데 맛있어요. 짠일까요? 짠! 만두도. 청춘 소주 얘기를 안 했네. 엄청 이게 또 순해요. 얘도 몇 도였더라? 진로랑 비슷했었는데 16.9도라서 똑같거든요. 얘도 순하고 근데 조금 부드러운 맛은 조금 덜한 것 같고 오히려 그 옛날 소주 같은 알코올 향이 조금 더 진하게 나는 느낌의 그 옛날 소주 참이슬 오리지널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도수가 낮으니까 순하긴 한데 이렇게 부드럽게 감싸는 맛보다는 딱 알코올 향이 코를 탁 치는? 요새는 술이 도수가 저희 그 댓글에 많이 달리더라고요. 요새는 너무 도수가 낮다고. <laughs> 짠챙이님들은 다들 술쟁이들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16.9도도 술 같지 않은 거지. 이번에 처음처럼인가? 도수 더 낮춘다고 기사 떴던데. 양대창에다가 우삼겹을 넣고 소스를 살짝 찍어서.
지금 한 10분 됐는데 벌써 3분의 1을 먹었네요. 양대창. 요새는 이렇게 곱창 전골에도 이렇게 고기가 같이 오죠. 든든하게. 짠! 국물이 너무 맛있네 진짜. 근데 사실 제가 곱창전골 진짜 좋아하거든요. 처음 곱창전골을 입문했던 거는 삼성동 중앙해장이었는데 거기 곱창전골 진짜 맛있는데 비싸요. 비싸고 웨이팅도 너무 길고. 요새는 도수가 낮아지니까 술들이 다 순하고 먹기 편해요. 소스 살짝 찍어서 깻잎에 돌돌 말아. 확실히 이렇게 국물이랑 먹으니까 해장하면서 술 먹는 느낌. 그리고 살짝 칼칼하고 하니까 지금 살짝 얼굴에 땀이 살짝 나려고 하는데 개운하고. 이 팽이버섯 한번 ASMR 갈까요? 팽이버섯. 제가 또 버섯류를 엄청 좋아해서. 아, 매. 싹 넣어주고 대창에 기름기가 싹 돌 때쯤 짠.
이게 알코올 향이 좀 세긴 세네. 좋습니다. 어제 눈이 또 엄청 많이 와가지고 저번 주는 또 엄청 추웠잖아요. 날씨가 다행히 오늘은 좀 따뜻하네요. 아, 근데 국물에다 술 먹으니까 좋다. 짜잔! <laughs> 짜잔! 우리 엄마가 만들어준 파김치가 빠질 수가 없죠. 자, 두 번째 병을 우동에다가 회오리. 우동면이 불기 전에 빨리 먹어보도록 할게요. 면치기 하기 전에 짠! 근데 기름진 고기 먹고 국물 먹다가 이 밀가루가 확 들어오니까 좋네요. 파김치. 그리고 또 별미입니다. 아, 짠! 여기 국물 들어가네, 국물. 아, 너무 좋다.
그래서 엄마, 이거 엄마 들어와줘, 엄마. 짠! 우리의 청춘을 위하여. 우리 아직 청춘이잖아요. <laughs> 오빠들과 언니들과 짠! 청춘을 위하여! 제가 요새 뒤늦게 미스터 션샤인을 정주행을 하고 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여러분 보셨나요? 진짜 재밌더라고. 청춘 한잔 하시겠소? 좋구려. 한잔 따라보게나. 하이! <laughs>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잔을 하고, 오늘의 마지막 잔은 우리 함께 했던 이 짠챙이님들의 잔을 제가 마지막으로 먹고 짠! 짠 하겠소. 어여 드시오. 오늘도 정개굴과 술 맛있게 드셨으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